너무 쉬운데요? 이상하다. 제형은 얘가 맞는 것 같은데. 얘도 아닌 것 같은데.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요. 잠시만요.
리커버리 크림인데요.
네.
이거 만져보시고.
얘 아니에요. 얘 향이 있어서 아니고. 정답 3번.
맞았어요. 얘기하면서 하면 안 돼요?
아, 3번 지금 발랐는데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지금 바를 때 얘 살짝 백탁이 있어요. 아닌가?
아까 되게 쉽다고.
너무 쉽죠? 네, 시간 끄는 거예요. 얘요.
왜요?
이거는 둘 다 백탁이 없는데 그래서 좀 헷갈렸는데 얘가 좀 더 빨리 스며들어요. 맞죠?
맞았어요.
너무 쉽게 맞춰버렸는데 어떡하죠? 감사합니다.